시간이 3일밖에 안 남았습니다. 지금 안 빼시면은 이 몸무게가 평소의 몸무게가 되는 것입니다. 추석 때 기름진 고기도 많이 먹고 음식도 많이 먹고 전도 먹고 여러 가지 과식을 굉장히 많이 하셨을 텐데요. 명절 지나고 소화불량이나 속쓰림으로 소화제를 찾는 사람이 평소에 30%나 많다고 합니다. 이는 어마어마한 수치예요. 그래서 오늘 준비했습니다. 추석 명절 때 급하게 찐 3kg 3일 만에 날리는 방법, 지금 바로 공개하겠습니다.
Only you.
먼저 급하게 찐 살은 페이크가 있습니다. 급하게 찐 살은 아직 지방으로 바뀌어서 정착하지 않았기 때문에 빼기가 어렵지가 않습니다. 그리고 빠지는 느낌이 있기 때문에 뭔가 동기부여도 돼서 이후에 다이어트를 이어가는 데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. 대부분의 분들은 생활 습관만 개선해줘도 살이 쉽게 빠지는 경향성을 보였습니다. 그런데 지금까지 탄수화물과 당 중독이 너무 심해서 먹는 것을 습관적으로 놓지 못하고 불안해하시는 분들, 이런 분들이 계시는데요. 이런 분들을 위한 솔루션이 있습니다. 바로 올리브유입니다. 탄수화물과 당 중독이 심하신 분들은 자기가 절제하지 못하는 탓이라고 생각하기 쉬우신데 사실은 기생충한테 조종을 당하는 것입니다. 바로 장 속의 유해균인데요. 유해균의 먹이인 탄수화물과 당을 계속해서 땡기게 만들어서 유해균의 숫자를 늘리게 만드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게 탄수화물과 당입니다. 그래서 탄수화물과 당을 먹지 않으면은 유해균이 뇌를 조종해서 탄수화물과 당을 내놓으라고 계속 흔들어대는 것입니다. 그래서 우리는 나도 모르게 그래서 폭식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. 그럼 장 속에 유해균이 없어진다면 우리는 훨씬 더 쉽게 다이어트를 할 수 있겠죠. 식욕 조절이 가능하니까요. 그 올리브유의 폴리페놀이라는 성분이 장 속의 유해균을 모두 없애주고 장 속의 유익균의 먹이가 돼서 탄수화물과 당 중독에서 쉽게 벗어날 수 있도록 해줍니다. 그래서 처음에는 무식욕자처럼 됩니다. 아무것도 안 먹어도 속이 묵직하고 뭔가 든든한 느낌이 들어서 더욱 쉽게 단식을 할 수 있습니다. 단식하는 동안 몸이 재생되는 그런 효과를 받을 수 있습니다. 어차피 다이어트는 단식입니다. 올리브유 먹고 빼는 게 아니에요. 올리브유는 보조제 같은 느낌입니다. 니코틴 패치를 붙여놓는다면 니코틴을 충전해줘서 더 쉽게 담배를 끊을 수 있는 것처럼 올리브유는 식욕을 억제해줘서 더 쉽게 다이어트를 할 수 있도록 만들어줍니다. 어차피 다이어트는 단식입니다. 그리고 최근 결과에도 간단하게 그냥 먹는 칼로리보다 필요한 칼로리가 많으면은 살이 빠지게 되어 있습니다. 그렇게 단순한 구조입니다. 그래서 올리브유로 장속을 먼저 정리해 준다면 그냥 막무가내로 할 때보단 훨씬 쉽고 재밌게 다이어트를 할 수 있습니다. 몸이 준비된 상태에서 다이어트를 하니까, 몸을 준비 운동하는 상태에서 수영을 하니까 심장마비가 안 오는 것처럼 몸이 준비된 상태에서 다이어트를 하니까 훨씬 더 쉽게 간단하게 편하게 다이어트를 할 수 있는 것입니다. 제가 상담해드렸던 거의 모든 분들이 이런 것을 경험하고 계십니다. 그럼 이제 급찐급빠 루틴을 한번 소개해 볼게요. 첫날에 올리브유를 먹습니다.
그 다음에 점심때 단식을 하고 저녁 때 샐러드를 먹습니다. 둘째 날도 똑같이 아침에 올리브유 먹고 점심 때 단식하고 저녁 때 샐러드 먹습니다. 그리고 3일차 때 아침에 올리브유 먹고 점심 때 단식하고 저녁 때 샐러드 먹습니다. 아주 단순한 루틴인데 어려울 것 같잖아요. 근데 올리브유를 먹는다면 쉽게 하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운동은 절대 하지 마세요. 허기질 수 있으니까. 자기가 원하는 체중까지 내려갔을 때 그때 시작하셔도 늦지 않습니다. 이렇게 좋은 올리브유 아직도 안 드시고 계시나요? 내일부터 빨리 드셔보세요. 감사합니다. 올리유였습니다.
Only you.